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종시에서 그 세종시에 있는 그 세종에버파크 사업설명회장에 왔습니다. 어, 얼마 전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번 달이죠. 이번 달에 그 세종시에서 거주하는 우선권이 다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전국 어디나 누구나 만 십구 세 이상이면은 주택 유무와 상관없이 주택이 있거나 주택이 없거나 이제 신청을 갖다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그, 음, 삼천여 세대 규모의 공급을 하는, 할 예정인 세종에버파크 사업설명회장입니다. 세종에버파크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를 진행 중이며, 아, 지난 시월, 그러니까 지난 시월이 이제 지난달입니다. 지난달. 그러니까 지난달 시월달 세종시로부터 공급 촉진지구 지정에 대한 제안서 수용을 통보받았습니다. 현재 시공 예정사로는 현대건설이 선정되었고 발기인 모집을 진행 중인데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의 혜택은 첫 번째로 입주 후 의무 임차기간 십 년 후에 분양전환을 받을 수 있는 지위권을 부여받습니다. 이 지위권이 전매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이 지위권 보유기간 동안 주택 보유에 해당이 없어 종합부동산세 과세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청약통장 없이 발기인 가입만으로 자연스럽게 이제 사업설명회장을 방문하셔 원하시는 희망 동호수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격 제한인데요. 만 십구 세 이상이면은 지역 상관없이 누구나 가입이 가능합니다. 아까 제가 언급했듯이 뭐 그렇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면은 여기 모형도가 있는데요. 그 일, 일 블록과 이 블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합쳐가지고 삼천십이 세대의 그 이제 그 아파트를 갖다 이제 들어설 예정인데요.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칠 층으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단지 전체가 국민주택 규모인 전용면적 이십오 점 칠 평 이하로 구성되었고, 세대당 그 주차 대수가 일 점 육 대꼴로 적용되어서 주차는 굉장히 넓습니다. 시공 예, 예정사인 현대건설의 프리미엄 브랜드 힐스테이트 예정이며, 세종 중심 최근접 지역에 세종 에버파크가 삼천여 세대 조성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음, 오송역을 이용할 수가 있고 봉암천, 세종호수공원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충남대병원도 있고 홈플러스 세종점, 씨지브이 세종점, 씨지브이 극장이죠. 되게 좋죠, 극장. 그리고 조치원 일반 산업단지가 주변에 있어서 직주 근접이 가능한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아, 지금 굉장히 그 전국에서 다 뭐, 그 오셔가지고 이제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오셨으면 좋겠고요. 지도를 갖다 보면서 계속해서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그 세종에버파크 현장 위치입니다. 바로 옆에가 이제 조치원 산업단지가 현재 지금 활성화되고 있고요. 세종 연기지구가 여기가 오, 육 생활권입니다. 여기가 이제 앞으로 한 육천 세대 정도가 이제 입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쪽 요게 오고, 요게 지금 요게 일본 국도입니다. 일본 국도. 그리고 요쪽 여기를 갖다 이제 확대한 지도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세종 에버파크의 현장 위치가 여기 있고요. 약간 위로 올라가면 연봉초라든지 좀 밑으로 조금 내려가면 연남초 학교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세종 국가산업단지가 이제 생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꽤 많은 이제 산업단지가 들어서게 되면은 세종 에버파크에서 가깝기 때문에 직주 근접의 아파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여기 한번 팀장님 여기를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 보시면 이제 국, 세종국제의사당이 있는 것처럼 어, 서울에 이제 대체되는 이제 그 수도권에 이제 서울이라고 이제 이렇게 굉장히 이제 음, 밀고 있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저는 이제 여기가 위치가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앞으로 비전도 굉장히 밝을, 밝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유니트를 보러 가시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음, 유니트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지금 팔십사 씨 타입은 아, 방 세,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돼 있어가지고 자녀가 많은 분한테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양창이 돼가지고 상당히 채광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맞은편에는 이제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은 이제 일하기 편하게 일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 안방은 이제 안방답게 이제 베란다가 이제 저쪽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붙박이장 옆에는 이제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또 있고요. 이제 부부 욕실을 보시겠습니다. 부부 욕실. 이제 계속해서 이제 작은 방을 보겠습니다. 작은 방이 여기 있습니다. 또 다른 작은 방을 또 보시겠습니다.
이제, 이제 알파룸을 보시겠습니다. 이 알파룸은 이제 서재로 사-, 사용해도 되고 또 옷, 옷방으로 사용해도 되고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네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옆에는 네, 거실에 있는 욕실입니다. 이제 현관을 보시겠습니다. 현관. 현관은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이 여기까지 있고요. 여기 반대편, 반대편에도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와 같이 세종 에버파크 십 년 임대 아파트를 보셨는데 어떤가요? 여기는 십 년간 그 임대를 살고 난다면은 분양으로 전환이 됩니다. 이게 가장 큰 메리트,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어, 주택이 있거나 주택이 없거나 누구나 전국 어디서나 만 십구 세 이상이면은 신청이 가능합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